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혼란한 세상 가운데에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전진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드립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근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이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끝까지 이긴 자에게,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모든 세상 지나서 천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찬양드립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 옥중에 매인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주여, 오늘 오늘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성도에게 주신 그 양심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는 우리 BerlinHanbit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우리 함께 우리 주여 세 번을 간절히 기도를 나아갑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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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이 험난한 이 세상 가운데에, 죽음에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에, 주여 하나님 여러 가지 일, 사건 사고가 일어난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성도의 양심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에 믿음의 하나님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찬미하며 기도로 체험해 찬양으로 채우며 말씀을 체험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알지 못하여 그 영적인 깨닫지 못하여서 늘 하나님 두려워하고 뒤로 물러나는 성도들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기도함으로 영적인 것을 깨달아 하나님 전진함으로 용사와 같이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우리 베란비께 자라나고 있는 자녀들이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 쓰러지지 않고 세상에 물들이지 않고 오직 말씀으로 진리를 띠를 띠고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귀한 우리 자녀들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어두운 세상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이 땅 가운데 맛을 낼 수 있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변화시키며 주 예수께로 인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리더자들이 하나님 베레미 한빛교회 통하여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부모들과 우리 청년부의 모든 성도들, 우리 청년부와 학생들 하나님 깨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나님 영광을 드리며 나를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을 우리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봉독하실 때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지난 시간 기도의 자세에 이어서 간절한 부르짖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기도의 자세에 있어서 우리가 중요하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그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하늘에서 또 이 땅에서 이루어지길 원하는 이것이 기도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기도는 나의 통치, 나의 뜻대로 다 이루어 주십시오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나를 통하여 이루어나기 원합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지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라는 그 마음으로 더 나아가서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자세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 십이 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게 되면 십일 절과 십이 절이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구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다가 갑자기 남을 대접받기를 원하면 남을 먼저 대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잘 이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면서 십이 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시다가 구하라 그럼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아버지로서 내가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다가 먼저 대접받고자 하는 자는 먼저 남을 대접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나의 것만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먼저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통치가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나를 다스리기 원합니다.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기도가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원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기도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좋은 것으로, 좋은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기도를 이렇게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 동안 응답이 없을 때, 또 답이 없을 때, 또 내가 원치 않았던 그런 결과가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성경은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 들으시면서 가장 좋은 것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어렵지만 힘들지만 괴롭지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갈 수 있는 기도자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을 바랍니다. 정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찌됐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들으신다는 거예요. 어디서 어떻게 기도했는지까지 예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제자들 제자 삼아 주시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제자된, 먼저 제자된 사람들이 너무나도 기쁘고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해 권면해서 한번 와보라고, 예수님 한번 만나보라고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기서 중요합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빌립이 너를 데리러 오고 이렇게 인도하기 전에 나는 너를 먼저 알고 있고 네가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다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무화과 나무라는 말씀이 나와 있어요. 이 무화과 나무는 어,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장소가 무화과 나무 밑에서 많이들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은 참 이스라엘 사람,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우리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들이 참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길 원합니다. 언제나 쉬지 않고 늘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나다나엘이 기도하는 장소까지도 알고 계시고 무슨 기도를 했는지까지 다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 장소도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도 다 알고 계신다. 그러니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어, 우리는 엘리야라는 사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북이스라엘 아합 왕 시절에 활동했던 선지자예요. 근데 이 아합 왕은요, 상당히 하나님, 하나님을 노하시게 만들었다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이 절에 삼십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이 아합 왕이 이러한 자였어요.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어요. 우상을 섬기면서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우상, 온갖 우상을 다 신전에 다 모시고 거기서 제사하며 나갔습니다. 하나님께 노하셨다라는 이 말씀 보게 될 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엘리야를 통해서 엘리야가 선포하게 됩니다. 그 형벌을 선포하게 됩니다. 십칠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아합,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라 하니라. 다시 한번 이 엘리야가 이것을 비, 비, 비가 내리게 해야 되겠다 이 하기 전까지 계속 비가 내린다는, 비가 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뭄이 계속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 아합이 주장했던 이 우상들, 그리고 우상들을 섬기는 우상의 그 선지자들과 싸움을 벌입니다. 대결을 벌여요. 그래서 엘리야가 크게 대승을 하죠. 그 이후에, 그 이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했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했잖아요. 그리고 그 비가 다시금 내리게끔 기도했을 때 놀랍게도 오랜 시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던 그 비가 비가 내렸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비가 그치고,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다시 비가 내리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야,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이게 기도가 이렇게 응답되는 것이지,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기도하면 그렇게 기도가 될까, 응답이 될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야고보서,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성정이 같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 보게 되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은 변치, 변치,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예요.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으나 오늘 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믿고 부르짖으며, 또 교회 지체 안에 아픈 사람이 있다면, 또 어려움이 있다면 함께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는 기도의 능력을 믿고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하나님, 오늘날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BerlinHanbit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도 이렇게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다. 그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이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어제나, 그러니까 엘리야 때 활동하셨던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이 생활 가운데도 하나님, 그 하나님의 동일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고 지키시기 원하시는 그 은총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지금부터 오늘 이 말씀을 믿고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성경 말씀 통해 주님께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는 것 그거 이미 받는 줄 믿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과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면 믿습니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삭개오라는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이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 그때 당시 개돼지만도 못한 사람이라고 취급받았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로마에다가 이, 이 같은 민족들, 그 피 같은 그 돈들을 긁어 모아다가 그렇게 바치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잘 살면서 매국놈이나 같은 사람들이죠. 그렇게 사람들이 인정받지 못하고 그렇게 취급받던 그 사람. 어느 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많이 들립니다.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동네로 오신다는 거예요. 궁금함이 생겼어요. 호기심이 생겼어요. 어떻게 생기신 분이실까? 그 호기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멀찌감치 바라보려고 애를 쓰는 장면이 성경의 말씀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 호기심만을 가지고 나아갔던 삭개오. 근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그 삭개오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는 놀랐을 것입니다. 어떻게 내 이름을 아실까? 그러시면 예수님께서는 큰 은혜를 베푸셨어요. 내가 오늘 밤 너에게, 너희 집에서 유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묵고 가실 수 있도록 잘 준비하시고 준비했고 또 손님으로 잘 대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집에 손님으로 가셨지만 실상 삭개오의 그 영적인 주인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완전히 백팔십 도 삶이 변하게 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서 모시면서 예수님 말씀대로 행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그 첫사랑으로 인해서 열심히 예수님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가 호기심만 가지고 나아갔더니 이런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호기심이 아니라 간절한 백 퍼센트의 믿음, 의심 없는 믿음, 내가 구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하지 내가 이미 받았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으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삭개오보다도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르짖어야 합니다. 지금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든지 이 말씀을 부여잡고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삭개오와는 달리 눈먼 자가 예수님만이 나, 나의 눈을 고칠 수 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부르짖으며 나아갔더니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뜨게 해주시는 놀라운 역사. 자녀가 아프고 병들어 죽어갈 때에 마음이 찢어지는 그 마음, 어디 의지할 수가 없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 저희 자녀를 고쳐주세요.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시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요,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의심 없이 지금까지 어떻게 생각해왔던 그것이 중요하지 않고 이제는 이 말씀을 부여잡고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 하나님 역사하심을 우리가 묵도하고 또 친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들 되길 주님의 이름을 바랍니다. 캐논 리드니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이다. 야곱이 씨름했던 것처럼 우리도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찬송을 드리고 우리에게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르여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여 세 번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믿음의 믿음을 가지고 기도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충만함을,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부르짖는 모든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의심 없게 하여 주시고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육체의 질병이며 또한 사업의 문제며 가정의 문제며 하나님의 건강의 문제며 하나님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부르짖으며 나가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 강력하게 하나님의 믿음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 체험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간증하며 나갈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날 이 땅 가운데 죽음이 가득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내일을 알아볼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예측할 수 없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랬을 때에 더욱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심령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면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죽음과 사망과 그 모든 것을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을 다루는 그리스도의 성도로서 담대하게 하나님을 선포하며 전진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호흡을 하나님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지금 사망과 권세 가득한 이 땅 가운데 주 하나님 우리 우리 BerlinHanbit교회 우리 자녀들의 호흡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중고등부와 우리 초등부와 또한 우리 청년부와 하나님 우리 모든 장님을 하나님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건강하고 그의 호흡을 지켜주시옵시고 호흡 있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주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상황 가운데 예배드리게 하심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영광 드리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지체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체의 질병 가지고 있는 지체들 있습니까? 주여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게 하는 일을 원합니다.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나갔을 때 하나님 고쳐주시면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고쳐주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업의 문제가 있습니까? 가정의 문제가 있습니까? 주여 하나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까? 주여 하나님 그 가운데 하나님이 구하는 모든 기도 제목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하나님 속히 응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좌절하고 낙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하늘까지 선 이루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소망 가지고 나갈 수 있는 나의 기도를 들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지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BerlinHanbit교회 하나님 우리 지체들 하나님 속히 하나님 속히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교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속히 이 어둠의 땅을 거둬주시옵시고 속히 일상생활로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상황 가운데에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부르짖으며 나갈 수 있는 심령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부탁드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학업과 사업 위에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